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의 신앙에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유쾌하게 되는 날을 새롭게 되는 날로도 번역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30, 40년을 넘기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대로 유쾌한 날을 살고 있는지 새롭게 되었다고 할 수 있는 삶인지 돌아봅니다. 유쾌함이란 원어로는 숨 쉴 틈과 편히 쉼을 뜻합니다. 영원한 안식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겠지만 심령만큼은 이 땅에서도 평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난 날을 돌아보면 그런 날이 별로 없습니다. 믿기로 결심한 날 회개로부터 신앙을 시작했는데 무엇이 부족했던 걸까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말씀에서 부족했던 점을 찾아봅니다. 먼저는 회개를 온전히 해야 합니다. 뉘우치고 자백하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을 고쳐먹기까지 가야만 회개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지적 동의의 회개가 아닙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정말 울어본 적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죄가 싫어져야 죄에서 돌이킬 수 있고 우리가 떠나왔던 곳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죄를 깨닫는 것으로 끝이 나면 안 되고 떠나왔던 자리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야만 완성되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죄가 세상에 들어오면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며 우리를 주장하고 있었다고 분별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죄가 모든 잘못된 행위의 결과만이 아니라 살아서 움직이는 어떤 분명한 인격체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 뒤에는 항상 어떤 존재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회개는 죄를 짓게 하는 그 원흉을 거절하고 쫓아내는 것까지 성공해야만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죄 없이 함에 이룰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은혜는 좋은 예배 분위기, 듣고 싶었던 설교로 채워진 끝없는 의식이 아니라 날마다 진정한 회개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기도이고 기도 중에서도 회개입니다. 오늘 하루 온전한 회개를 이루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안식을 주시옵소서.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